자, 제님 가자. 아, 좋다. 여러분 준비됐습니까? 이대로 준비됐습니다. 나는 자연인이다! 와, 오디 씨알이 와, 끝내줍니다. 자, 저희 논에 모가 잘 심어졌습니다. 자, 오디 엑기스 한번 담가 봅시다. 오디가 지금 3.5kg거든요. 설탕도 3.5kg를 해가지고 잘 버무려 줍니다. 자, 설탕하고 오디하고 1대1로 넣습니다. 자, 저는 오늘 설탕 대신 원당을 넣습니다. 이 설탕의 비율이 조금 작으면요, 이 발효가 많이 일어납니다. 아, 오디가 진짜 크죠. 아. 오디를 씻으면 이 과일의 당분이 빠지고 이 물기가 많아지기 때문에 절대 씻으면 안 됩니다. 그대로 담아야 됩니다. 자, 이렇게 하면 오디 엑기스가 완성됐습니다. 설탕을 위에 조금만 더 뿌려줍니다. 됐습니다. 영상에 이 마늘 까는 컷을 한번 넣고 싶었습니다. 이대로가 이 마늘 까는 거 재밌더라고요. 요리할 때 이 재료를 손질하는 과정이 굉장히 즐겁습니다. 이런 거는 재미가 납니다. 이런 거는. 자, 오늘요, 이 닭발에 들어가는 양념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냐면요, 이 달큰하면서도 이 매콤하면서도 하여튼 이 감칠맛을 극대화시키기 위해서 이 간 재료가 많이 들어가거든요. 땡초 갈았습니다. 자, 양파 갈았습니다. 자, 이대로 사랑하는 이 다진 마늘, 요거 들어가야 알싸하면서도 이 한국 사람들은 이 마늘 사랑이 대단하죠. 이대로도 이 마늘은 항상 사랑합니다, 그냥. 자, 여러분 지금부터 이대로의 적당히 레시피가 들어갑니다. 자, 참기름 좀 들어갑니다. 매실 엑기스, 진간장. 간은요, 먹어보면 부족한 맛을 보충하면 되는 겁니다. 뭐 정량은 없습니다. 뭐 적당히 하면 되는 겁니다. 고춧가루, 꿀.
너무 다면 음식은 잘 안 익힙니다. 고추장 이렇게 해가지고 섞어만 주면 됩니다. 음식은 딱 이렇게 요리하면서 간을 맞춰가면서 부족한 맛을 채워주면 딱 요리가 완성되는 겁니다. 된장 한 줌 넣습니다. 닭발에 이 잡내를 없애기 위해서는 생강을 넣으면 좋은데 오늘 생강이 없어가지고 된장하고 소주로 잡내를 잡도록 하겠습니다. 닭발 넣어줍니다. 아, 오늘 닭발 양 많습니다. 야, 오늘 닭발 양 많습니다. 좀 푸지게 한번 먹어보려고. 한 소끔 끓을 때 이 닭발의 잡내는요, 좋은 데가 잡아줍니다. 자, 한 15분 푹 삶았습니다. 찬물에 식힌 닭발을요, 양념장에 입힙니다. 요래 바로 먹어도 되는데 이대로는 이 번개불에 한번 더 이 불맛을 입힐 겁니다. 음식은 손맛이죠. 잘 치대줍니다. 조금 부족하다 싶으면 더 하면 됩니다. 아, 집에 올리고당이 좀 있으면 좋은데 올리고당이 없어가지고 약간 반질반질하게 안 나오는데 닭발이 양념을 빨아먹을 때까지만 살짝만 볶아줍니다. 자, 방아이파리 향이, 닭발 향이 더 맛있어집니다. 이게 넣으면. 닭발이 양념을 빨아먹을 정도만 볶아줍니다. 이 저희 집 고춧가루는 씨앗이 많이 들어가지고 이 붉은색이 잘 안 납니다. 자, 그래도 매콤하기는 똑같습니다. 색감이 좀 진하게 안 나오지만 이 맛은 훌륭합니다. 어러러러. 아, 고마 이 자리에서 바로 소주 한 병 먹어야 되는데. 자, 봅시다. 자, 요거는 부모님 먼저 덜어드릴게요. 자, 자, 아버지께서 이 맛있다 하셨거든요. 이 맛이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이게 불량 입히째, 양념 뭐 다 들어갔제. 아, 이 생각보다 붉진 않지만 진짜 매콤합니다. 방아향이 구인 향이 너무 좋다. 자, 해가지고 이게 또 빨리 안 무면 이 묵이 됩니다. 자, 야, 다. 지긴다. 자, 여러분 못 찾겠습니다. 한잔 하시다. 와. 여러분, 닭발에 소주는요 진리입니다. 자연이 가자. 아, 오늘 아침에 먹는데 저녁에 잘 넘어가네요. 아. 자, 여러분 안주 한잔 맛있어. 와, 이리 구우면서 먹으니까 와, 한맛 더 나네요. 아, 진짜 미치겠습니다. 아, 포장마차 온 것 같다. 못 참겠다 깨꼬리. 자, 여러분, 아, 이대로 진짜 호사라는 호사는 다 누리고 있습니다. 특히 먹는 호사는요 대한민국 원탑입니다. 자연인 가자. 아, 좋다. 자, 여러분, 오늘 새벽 5시에 일어나가지고 메기 잡아서 붕어 얻어와서 새우 잡아서 진짜 맛있는 매운탕 끓여 먹고, 자, 저녁에는 또 이 이대로가 좋아하는 닭발, 소주에는 무조건 닭발이거든요. 이 닭발 해가지고 소주 한잔 해볼라 합니다. 아, 확실히 아침보다는 저녁에 텐션이 올라가는 거 맞습니다. 오늘 낮에 오디 따가지고 오디엑기스 담아놓고요. 아, 진짜 오늘 바빴습니다. 뭐 산딸기도 따고 뻘똥도 따먹고 뭐 그리고 부모님 일손도 도와주고, 이대로는 주말에요 진짜 토요일만큼은요 눈코 뜰 새가 없습니다. 여러분, 낮에 이대로가 고생도 많이 하고 힐링도 많이 했으니까요, 저녁에는요 보상받도록 하겠습니다. 지붕 없는 식탁 아래에서 소주 한잔 하겠습니다. 여러분, 직장인이요 주말에 이 정도 호사 누리면요 진짜 그건 인정해줘야 됩니다. 자, 자유롭고 구속받지 않는 삶은요 이대로의 영원한 트레이드마크입니다. 자연인 가자!
아, 와, 와, 술도둑입니다. 술도둑. 맛있다. 여러분, 이대로가 초저녁에, 이 저녁이 되지 않았는데 이렇게 또 먹방을 빨리 준비하는 이유는요, 이대로가 어저께 메기 손맛을 봤거든요. 메기 한 마리 더 낚아보고 싶어가지고 이 방송을 좀 빨리 찍고 있습니다. 오늘 잡는 메기 영상은요, 이 영상에 안 담을 겁니다. 이 낚시에 집중해가지고 손맛 좀 제대로 보고 싶어가지고, 이대로가 그래서 빨리 방송을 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이대로가 자꾸 자연인 가자 가자 하는데 도대체 어디 가노? 이리 질문을 많이 하시거든요. 뭐 자꾸 가다 보면 어디 뭐 방향성이 안 정해지겠습니까? 자꾸 가자 가자 하다 보면 그 길이 생길 겁니다. 그 길에는요, 구독자 여러분들과 시청자 여러분들이 항상 같이 하실 거라 생각합니다. 이대로 함께 동행하시겠습니까? 자연인 가자! 아, 뻐꾸기 울고 또 저녁 되면 또 깨구리 울겠죠. 이대로가 요즘 최근에 유튜브를 하면서 이대로를 알아봐 주시는 분들 때문에 <laughs> 몸둘 바를 모르겠습니다. 오늘도 저희 아버지가 낚싯대를 던져놓은 곳에 이대로가 이 확인차 갔는데 구독자분을 만나가지고 너무 반가웠습니다. 이대로가 뭐 급작스럽게 만나가지고 어떻게 뭐 대접을 못 해드렸는데 참 그 부분은 조금 아쉽습니다. 제가 뭐 어떤 단어를 갖다 붙여도 이 여유 있고 이 자유로운 건 이 영상에 아마 제 얼굴에 아마 묻어날 겁니다. 제가 어떤 말을 하더라도 일단 느낌 자체가 평온하고 이 자유롭다는 것은 영상을 통해서 아마 느끼실 겁니다. 특별한 일이 없으면 주말마다 내려와 가지고 이렇게 또 맛있는 음식도 해먹고, 그 다음에 이 어릴 적 추억이 있는 곳에서 재미난 놀이도 하고 낚시도 하고 뭐 뛰어놀기도 뛰어놀고 운동도 하고, 이대로는 그 재미에 이 주말마다 시골에 오는 것 같습니다. 마 좋습니다. 그냥 좋다는 백마디 말보다 이대로 영상에 이 묻어나오는 이 좋음의 이 표현이 아마 느껴지실 겁니다. 아마. 자, 자연인 가자! 닭발 진짜 땡초하고 제철 마늘, 수확한 마늘 딱 다지었고 양파를 갖다 다지니까 달큰한 맛도 많이 받치고 매콤한 맛도 많이 받치고 감칠맛도 많이 받치고, 와, 이대로 눌러서 굳히면 묵도 되는데 아마 그 여러분들이 아시는 이 마약 편육, 닭발 마약 편육 아마 그런 느낌도 나거든요. 근데 이대로는 이게 또 불향 입혀가지고 좀 더 맛이 있습니다. <laughs> 마지막에 방아를 갖다가 탁 이으니까 이 경상도 사람들이 좋아하는 이 맛과 향이 그대로 딱 빼어 있거든요. 오늘은 깨구리 소리보다 이 새소리가 더 좋네요. 아, 운치 있습니다. 여러분, 이대로는요, 이 좋은 데이를 먹어서가 아니고 이 주말에는 맨날 좋은 데이입니다. 매일매일이 좋고 매일매일이 감사합니다. 이대로의 영상에 관심을 가져주는 구독자 여러분들과 시청자 여러분들 덕택에 이대로가 이 사람이 나날이 발전하는 것 같습니다. 이대로는 유튜브를 하면서 시너지 효과가 더 나는 것 같아요. 직장생활도 열심히 하고, 그리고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과 시청자 여러분들과 이렇게 소통도 하고 힐링도 하고 진짜 일석이조인 것 같습니다. 이대로는요, 그냥 이대로 갑니다. 주말에 힐링은요 절대 포기 못합니다. 자인이 가자! 아, 이 새 무슨 새야? 아, 노래가락이 참 좋네. 아, 불맛 죽인다. 와, 닭발이 기가 막힙니다 진짜. 아, 이대로가 6월 16일 날 이 예비군 특권으로 인해서 이 얀센 백신을 맞습니다. 맞고 좀 더 건강하고 코로나로부터 이 안정된 모습을 영상에 한번 <laughs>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얀센 백신 맞고 후기도 한번 올려볼게요. 다다음 주 기대됩니다. 이 술도둑입니다. 진짜 입이 계속 땡깁니다 이거 그냥. 아, 맛있어요. 이대로가 주말에 이 멋있는 영상을 한번 담아보고 싶었는데 저희 부모님께서 농사를 다 끝냈습니다. 근데 저희 동네는 지금 모내기가 한창입니다. 원래 6월달이 모내기 시즌이거든요. 저희 동네는. 저희 초등학교 때, 중학교 때는 이 시골에는 가정실습이 있었습니다. 이 농번기 때 바쁜 일손을 돕기 위해서 이 학교에서 학생들에게 수업 대신 집에서 부모님 일손을 도우라고 한 이틀에서 3일 정도 빼주는 날이 있었거든요. 아, 이대로는 진짜 그날 아니더라도 학교 마치면 저희 집은 농사를 좀 많이 지었기 때문에 농사일을 많이 거들어줬습니다. 여러분, 이 닭발이요, 색깔은 안 매워 보여도요 진짜 엄청 실이 맵습니다. 와, 이대로가 얼큰한 건 좋아해도 이 매콤한 건 잘 못 먹거든요. 아, 아까 땡초 3개 갈아입고, 그리고 햇마늘 자체가 좀 알싸하게 매콤합니다. 이 갈아가지고 딱 베이스를 하니까 입이 화닥화닥합니다. 와, 그래도 뭐 자꾸 땡깁니다 이거 뭐.
우리 직장 동료분들이 이래 얘기합니다. 대로야, 너희 이 주말마다 이런 영상을 찍으면 컨텐츠 고갈 안 나냐? 그런 질문을 많이 하시는데, 이대로는요 그때그때 하고 싶은 거, 그때그때 먹고 싶은 거 위주로 촬영합니다. 걱정 안 합니다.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시골에 와가지고 아 요거 먹고 싶다 싶으면 시내 가가지고 음식 재료 사와가지고 또 이렇게 또 훌륭한 안주도 만들어내고 그렇게 하는 또 재주가 있습니다. 뭐 생각하면 영상이 어색해요. 그냥 막 그때그때 즉흥적으로 하고 싶은 대로 하는 게 뭐 이대로만 스타일이지, 뭐 이거 대본 짜고 구색 갖추고 이런 거 이대로는 안 맞습니다. 몸에. 그냥 막 그때그때 막 즉흥적으로 내키는 대로 가는 겁니다. 그냥. 그래서 이대로의 방향은요, 늘 그냥 이대로 하고 싶은 대로 지 하고 싶은 대로 가는 겁니다. 그냥 이대로는요 늘 지 하고 싶은 대로 살고 있는 사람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자연인 가자! 아, 맛이 좋습니다. 이대로 음식을 할 때 딱 키포인트가 있거든요. 담백하고 삼삼하고 딱 기본입니다 이게. 아, 이왕이 뭐 좀 심심한 것보다는 좀 간이 좀 더 된 게 좋습니다. 삼삼하게 막 짭조름한 것도 좋아합니다. 예, 싱거운 거는 이대로는 좀 싫어합니다. 그리고 너무 단 것도 싫어합니다. 요거 막잔 하고요, 이대로는 날이 더 어두워지기 전에 이 메기 낚시를 떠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힐링 제대로 즐기도록 하겠습니다. 매주 주말에는요 이대로가 하고 싶은 대로 하고 살 겁니다. 그 영상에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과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는 대리만족을 하여 주십시오. 자연인 가자! 아, 좋습니다. 맛이 좋아. 와, 진짜 닭발 맛있습니다. 이건 빈말이 아닙니다. 요거 낚싯대에 싸가지고 맥주하고 한 잔 먹어도 끝내주는 안주입니다. 이거 와. 여러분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 이대로가 금요일 저녁부터 시작해가지고 토요일까지 일상을 한 번에 또 편집 잘 해가지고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과 구독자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닭발에 소주 잘 먹습니다. 이대로는 메기 낚시하러 갑니다. 자연인 가자! 자, 주말 마지막 낚시 왔습니다. 와, 잡았다.
우와, 붕어다. 자, 붕어 한 마리 잡았습니다. 와, 씨. 와, 오늘 붕어 와 이라노. 8시가 다 됐는데 입질 엄청나게 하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요 일요일 아침입니다. 어저께 저녁에 이대로가 메기 낚시한다고 밤에 잠을 좀 늦게 잤습니다. 1시쯤 돼서 잤는데 그래도 날이 밝았으니까 또 이 시골에 왔으니까 아침에 산림욕 정도는 해야 또 기분이 상쾌하고 정신이 맑아집니다. 계속 걷다가 몸에 열이 나면요 한번 뛰고, 오늘은 산림욕 위주로 좋은 공기 마신다는 생각으로 계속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 너무 좋습니다. 자, 이 신선한 공기를요 폐 깊숙이 한번 넣어줍니다. 아, 여러분 너무 좋습니다. 아, 일단 공기가 너무 좋아요. 아. 자, 여러분, 이 걷다가 몸에 열이 나기 시작하면요 살살 이렇게 한번 뛰었다가 걸었다가 뛰었다가 걸었다가 하면 운동 효과가 커집니다. 자, 여러분 준비됐습니까? 이대로 준비됐습니다. 나는 자연인이다! 아, 오늘 안 뛰기로 했는데 또 몸에 열이 나니까 뛰고 싶네요. 자연! 가자! 아, 여러분 여기는요 경사도가 자비가 없습니다. 아. 자, 오늘 종착역이 절인데, 아, 진짜 경사도는 자비가 없지만 부처님께서는 자비를 베풀어 주실 겁니다. 이렇게 숨을 몰아서 빠르게 내쉬다 보면요 심폐 기능이 좋아집니다.
여러분, 체력 증진에는요 산 타는 게 최고입니다 진짜. 여러분, 이 극악의 경사도도요 기어서라도 오르겠다는 강력한 의지만 있으면요 우리는 성공할 수 있습니다. 인생도 그러합니다. 자신이 세운 목표를 꿋꿋하게 밀고 나가면요 성공이라는 결과물을 얻어낼 수 있습니다. 제이 가자! 여러분, 이 자비가 없는 경사도도요 끝까지 달리다 보면, 끝까지 오르다 보면요 결국에는 목표 지점까지 옵니다. 다 왔습니다. 여러분, 약수 한 그릇 하십시오. 여러분, 인생은요 포기만 하지 않는다면요 잠깐 쉬어갈 수도 있습니다. 자신이 이룰 수 있는 꿈, 그리고 이룰 수 있는 가치관, 자신이 목표로 한 모든 것들을 포기하지 마십시오. 자신을 믿고 꾸준하게 한 발 한 발 내딛어 보십시오. 포기만 하지 않는다면요 우리는 언제나 성공이라는 달콤한 열매를 맛볼 수 있습니다. 이대로는요 그 꾸준함의 결실을, 노력의 결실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항상 부지런하게, 긍정적으로, 때론 악착같이 자기가 추구하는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이번 주도요 건강하고 재밌게 잘 즐겼습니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